근데 어제 비도 엄청 많이 오고 그리고 또 기상 악화도 됐었고 조류가 좀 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뻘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시야가 너무 보이지 않는 상황까지 와버려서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맞아. 잡았다! 심지어 제 먹지도 못. 맞아. 괜찮아. 잡았다! 심지어 제 먹지도 못. 제 먹지도 못했다.
진짜 잡았다.
네, 이거 넣어놓을까요?
무조건 잡는다. 에이씨.
고래 잡아갔어요.
오이씨. 아. 포기하고 싶다.
잡았다!
복어다, 복어.
복어다, 복어. 복어 아니야, 이거?
복어다.
와.
느낌을 잘 안 해.
감자비 두 마리. 두 마리째. 복어입니다, 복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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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복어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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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복어다.
복어가 왜 이렇게 많아?
또 복어 맛집이네.
나 잡았어.
와, 레전드다.
애들 계속 살아 숨쉬.
한 번 더 던지실 거예요?
아, 들어갑시다.
10분만 더요, 10분만.
철수하자.
10분만.
가자! 땡!
시원합니까?
추운데요?
춥습니까?
예.
어디서 오셨는데? 어디?
아, 바다에서 왔는데 너무 추워.
야, 연기 왜 이렇게 나냐? 저거 솔나무였니?
아, 다 젖어서 그래요, 다.
다 젖어서. 아까 비 와서.
자, 불만 붙어라. 붙었다. 붙었다.
불 붙었다.
아유.
불 살리기를 좀 잘하네.
그러니까.
이거라도.
불 살리기랑 이제 이 약간 분위기 띄우는 거 좀 살짝 잘하고.
그거 하려고 온 거지 뭐.
그러니까 불 붙이는 걸 잘해.
아, 눈 매워!
아, 그걸 귀엽게 할 거야?
예?
평소에 그냥 아, 눈 매워 씨봉 이러잖아.
아, 말이 많아, 씨봉.
알았어.
아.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그러니까 고생 고생대로 하고 이게 뭐야. 아. 이거 연기는 어쩔 수 없으니까 좀 참아요.
눈 감고 있어야겠다.
어, 눈 감아. 그냥 눈 감아.
아.
아!
아, 추워.
근데 연기 받으니까 따뜻하지 않아? <laughs> 그래서 못 가겠어, 다른데.
훈제라고 생각해. 나는 훈제다. 외쳐봐.
난 훈제다! 훈제 존나 맛있다! 배고프다!
파이어! 됐어.
와, 누가 내
오.
5초 이상 가나?
눈 겁나 찌려놓은 것 같아.
네. 연기실 불길이 살아있긴 하다.
여기 불길이 다 안쪽에 있어가지고 꺼져서. A는 왜 계속 C한테 등 돌려?
갑자기?
<laughs> 계속 등 돌리고.
너무 아파. 지금 숨도 못 쉬고 눈도 못 뜨겠고.
<laughs> 야, 극한연애 몰라? 극하더라도 역시 버텨. 빨리 빨리 쳐다봐.
못 쳐다봐.
<laughs> 잠깐만. 좀만 버텨요. 불만 살립시다. 평소에 수영하는 거 다들 좋아해요?
좋아하죠. 좋아요. 진짜.
다들 죽을라 하네?
눈 매워.
추운데 또 포기할 순 없잖아.
맞아. 수경 쓰자, 우리.
저쪽으로 불만 조금. 자, 눈.
안 되겠어. 수경 가져와야 되겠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안 되겠어. 이거 못 참아.
그렇지.
이거 못 참지. 수경 못 참지.
제발 저쪽으로 붙어라. 이것만 붙으면 돼.
좋아? 야, 네가 해, 그러면 이거. 네가 해. 지금 죽겠어.
내가 할게 좀.
몇 번만 해, 몇 번만 해. 너도 아직 지금 뭐 엄청 차갑네. 밥 먹자. 뭐 잡았어요? 보여줄까요?
오, 그래도 뭐가 잡았나 보다.
뭐가 있긴 있나 봐.
짠.
우와. 근데 되게 조그맣다.
우리 낚시 잡아.
와, 그래도
진짜 잡았네.
어?
아니 근데 복어 먹으면 안 돼. 복어는 살려줘야죠. 복어라서.
그 저거 도미 새끼 같은데 그 누구 입에 붙이냐?
결론은 우리 먹을 게 없네.
또요? 저희 이제 생존템으로 저희 낚시 도구를 드렸는데 잠수팀 어땠어요?
시야가 15cm도 안 나왔습니다.
15cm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안 보인다.
네.
우리 낚시팀은?
물고기 3마리 잡았어요.
다들 피곤하신데 우리 오늘 또 할 일이 있습니다. 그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와일드템은 바로 샤워 도구입니다.
와, 이게 진짜 레전드네.
다들 원하시죠?
나 진짜 씻고 싶어.
오늘의 그 연애 미션은 여성 출연자분들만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자분들 응원 또 열심히 해주셔야지 여기에 여성 출연자분들 중에 우승하신 분은 또 파트너를 또 선정을 하게 될 거예요.
춤춰야겠다.
나이스. 춤추자.
자, 오늘 대결 종목은 바로 씨름인데요.
나는 A 너만 응원할 거야. A 아무도 응원하지 마.
아, 힘이 없는데 어떻게 씨름을 해.
아, 혹시 나를 위한 게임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죠.
해볼 수 있긴 하겠다.
솔직히 자신 있긴 있었어요. 저도 힘 잘 쓰고 한다고 전 제 나름 생각하니까.
자, 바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성분들 홀수기 때문에 한 분 이제 부전승으로 올라갈 건데 간단한 게임, 우리 림보 아시죠? 림보. 자, 어느 단계까지 가능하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우리 하기 전에 남자분들 응원 없습니까?
화이팅! 화이팅!
자, A 출발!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죠?
네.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거 안 돼요, 저.
가자, 가자, 가자.
아, 삐님 유연하다고 했다. 아니, 삐님 자기소개 때 유연하댔다고 나한테. 따라라라라따따.
일단 가봅니다. 일단 가봅니다. 자, 힘이 유연하단 말이죠.
아니, 나머지 다 유연하잖아.
오.
D 약간 운동선수라니까 할 수 있어. 무리하지 마요, 무리하지 마.
아, 무서워.
진짜 해? 우와, 오. 진짜 해? 우와, 오, 오.
아우.
오.
아, 마지막 걸렸죠?
네.
거의 됐는데.
와, 아깝다.
자, 그래서 부전승은 우리 C님.
자, A 풀자. 자, 가자. 풀어야 돼. 너 할 수 있어. 어? 야, 야, 머리 이거 안 좋아. 야, 야.
아니, 저 스킨십 자꾸 하지 마시고요.
아, 스킨십이 무슨 스킨십이야.
조금 얄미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
하자, 이기자.
자, A님, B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가자,
파이팅!
화이팅! 야, 오빠 잊지 마!
자, 준비. 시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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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핫밤 시간보다 짧아.
괜찮아.
파이팅!
자, 시작!
야, 그냥 안다리 걸어.
그렇지. 밭다리 제대로 넘어갔어.
남자들은 안 해요?
자, 우리 번외 게임으로 남자분들.
번외 게임? 나 안 할래. 빠져 뒤로.
아니야, C님 앞으로. 자, C님 이길 수 있다.
저요?
앞으로.
A님 나가.
빨리 자신 있는 분 오세요.
아, 제가 할게요.
오, 그렇지, 그렇지.
자, 네, 일어납니다.
이게 일어나져요?
오케이. 자, 하체는 뒤로 좀 빼고 상체는 어깨 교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느낌?
시작! 시작!
오!
오!
그냥 웃겨드리려고 했습니다.
본 힘을 다 쓴 건 아니에요, 그러면?
에이, 썼으면 그냥 안 넘어갔죠, 바로는. 뭘 여쭤보세요. 아시잖아요. 그래야 사람들 웃겨 하니까. 그래서 그랬던 거고요.
사장님.
여자분들이 A랑 B 해보길 원하고 계세요.
나이스!
힘과 힘의 대결.
나이스! 나이스!
와.
자, 일단 펌핑 좀 하겠습니다.
어떻게 저렇지?
이렇습니다. 자, 힘 빼고.
삿발을 잡았을 때 몰랐어요. 일어섰을 때, 아, 시작하는 순간 얘가 엄청 돌격적으로 달려들겠구나.
자, 안 다치게 천천히 하세요. 준비, 시작!
되게 멋있고 섹시했어요.
애님, 승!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림 나왔다.
자, 어깨 받치고, 자, 그대로 일어서서. 자, 한 발씩 뒤로, 한 발씩 뒤로. 오케이. 준비, 시작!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안다리 그냥 들어가면 끝이겠다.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오!
와, 진짜 씨름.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야 돼, 지금.
와, 치열해.
오.
업어치기.
무릎이 먼저 되었어.
비디오 판독.
이제 결승전입니까?
자, 시작!
네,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이야!
결승전은 장난 아니야.
베테랑이야.
야, 봤다! 야, 봤다!
아, 이거는 굉장히 명경. 아, 이거는 그냥 살벌합니다. 아, 이거는 기술이 금방 매치기로 들어갔어. 밭다리 들어가는 거를 이제 반대로 역기술로 매치기로 넘었어.
엄청난 기술이었죠.
우리 디님 승! 자, 우리 연애 미션에서 우승하신 디님 같이 할 파트너를 선정하겠습니다.
씻고 싶다.
야무지게 씻고 싶다.
씻고 싶다. 씻고 싶다.
진짜 궁금해.
야, 망했다. 오빠 너밖에 없다.
A님을 선택하셨습니다. 네, D님과 남자 A님은 준비된 욕조로 가시고 나머지 분들은 이동해 주세요.
야, 이거 너무 조그만한데 들어가라고 하는 거 아니야?
번갈아 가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온도만 확인해.
아니, 좋은 냄새나.
Oh, you lead me on forward into the dawn. You're a fire in the darkness tonight. This love
좋은 냄새 나는데?
들어가라.
와.
들어가라.
와.
따뜻해?
뜨거워.
아니, 조금 해도 되겠다.
진심 뜨거워. 아, 뜨거워서 못 앉겠는데? 근데 이거를 이 좁은 사이에 나와.
볼만하겠다.
이런 더 이상 못 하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더 들어올 수 있겠어요?
이거 너무하다. 아니, 계속. 아, 뜨거워.
아.
아, 이거 되게 밀접하네.
아.
아, 이거 되게 밀접하네.
아, 이거 진짜 잘못됐어. 진짜 너무. 아, 네, 좋다. 아, 나한테. 너무 좋아.
이걸로.
너무 좋아. 아, 근데, 아, 좋다. 와, 진짜 레전드였죠. 양치하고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와, 진짜 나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았어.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치약이 제일 맛있었어. 치약이 달았어요.
아, 이
맞네.
왔네.
씻고 왔어?
네.
상쾌.
아 진짜.
벌써 향기나.
냄새.
아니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샴푸도 했다고?
보면 될걸? 나 이거 빨았는데 아까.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이게 속세의 향기지.
자, 우리 극한 연애 시그니처 코너인 극한 합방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자 이님 부탁할게요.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여자 이님과 합방존에서 같이 취침을 하고 싶은 남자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오늘 함께 합방하시겠습니까?
자, 다음은 여자 D님 앞으로 나와주시죠. 자, 오늘 여자 D님과 함께 극한 합방 하실 분, 남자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제가 할게요. 네. 제가 할게요. 네.
아, 저도요.
자, 우리 남자 C님, 지금 여자 D님을 선택하셨는데 오늘 어떤 심정으로 합방을 하실 건지.
네. 네네. 저는 일단 D님의 머리카락 냄새를 맡으면서 자고 싶어요.
좋은 것 같아.
아니, 좋은 냄새가. 아니, 내 코를 정화를 시키고 싶다? 뭐 이런 거?
그럼 샴푸랑 자요.
저는 뭐 서로 좋아하는 관심사 얘기나 좋아하는 것들 얘기하면서 서로 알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동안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
자, 여자 D님, 남자 F님 되셨습니다.
아, 너무 웃겼어.
저는 사실 합방을 하고 싶은 이유가 마음에 드는 이성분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건 아니고 지금 자는 장소보다 더 나은 곳에서 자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합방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전략적으로 다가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 D님한테 남자가 아무도 안 나갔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나가서 그런 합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자 하는 생각에 여자 D님한테 나갔습니다.
자, 우리 다음 여자 C님.
We can walk around and talk our minds out and weave together through the whole night.
어? 안녕하십니까. 왜 안 나가? 돌았어?
돌아? 내 맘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다음 우리 여자 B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오늘 여자 B님과 함께 합방 하시고 싶은 남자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저 B밖에 없었어 원래. 저 B밖에 없었어 원래. 저 나도. 아, 뭐야? 아, 왜 나왔어?
어떡해. 좀 놀래긴 했어요. 의외의 인물이라고 해야 되나? 좀 더 친해져. 좀 더 친해져.
네, 알겠습니다.
똑같어?
자, 여자 B님, 남자 A님. 다음 마지막으로 여자 A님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아, 진짜 싫다.
이제 안 나갈 거거든?
벌써부터 싫대.
자, 여자 A님과 오늘 극한 합방 하실 남자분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아, 싫어. 아, 안 나갈 거야. 아, 싫어. 잠시만. 억지로 나왔네? 다 나왔어? 억지로 나왔네? 다 나왔어? 역시 A다.
아, 어떡해.
내밀어 주시고요.
눈 감아, 눈 감아.
손을 잡아주세요.
좀 더 친해져 봅시다.
손을 잡아주세요.
좀 더 친해져 봅시다.
자, 오늘 그 한 커플 이상이기 때문에 간단한 미션을 통해서 극한 합방 커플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은 커플 다리 찢기입니다.
발 붙여야 돼, 발.
뭐 상관없고요.
근데 다리가 좀 길어도 내가.
자, 준비되셨으면은 자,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돌아야 돼!
잘 찍는데.
자, 다리 닫고, 다리 닫고, 다리 닫고. 아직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닿았어요. 자, 3, 2, 1. 자, 됐습니다. 여기 뭐 라인 표시할 거 약간 앞쪽으로
너무 돌이어가지고.
너무 돌?
죽겠네.
아, 와.
야.
야.
먹는 거 아니야?
다리.
다리 되었어요?
야,
이님 찢어!
넘었어.
찢어. 됐어요? 아니. 2, 2, 1. 네, 됐습니다.
와,
진짜 네.
잘할 것 같은데?
이거는 끝났다.
뭐 일자 앞뒤? 앞뒤로 다리 뛰기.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타선이다.
여기로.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저쪽으로 가야지.
너무 속세야, 일로 와, 일로. 여기.
아니.
그렇지, 그렇지.
발 붙여야 돼, 발.
아니야.
발 붙여야 돼, 발.
아니야, 왜?
발 붙여야 돼, 발.
아니야, 왜?
발 붙여야 돼.
그냥 한번 해, 그냥.
자, 여기 봐주세요.
아, 안 됐네. 아.
자, 한 이쯤에서 밟으면, 여기서 밟으면 좋겠다, 여기서.
간다.
진짜 안 지킬 것 같아. 우와, 우와.
되네.
다리 터치하고. 자,
다 비슷하다.
3, 2, 1, 2, 1. 네, 됐습니다. 우와.